오늘은 우리 당 송언석 원내대표, 나경원 국회의원 등 27명에 대한 패스트트랙 사건 1심 선고가 있는 날입니다. 패스트트랙 사건은 무도했던 문재인 정권이 공수처법과 공직선거법 개정안 등 악법을 강압하고 강행하는 과정에서 발생했던 다수 여당과 소수 야당 간의 정치적 충돌이었습니다. 여당의 악법 폭주를 막아내기 위한 힘없는 야당의 당연하고 처절했던 정치적 저항까지 형사처벌하겠다는 나라, 그것이 독재국가입니다. 그것이 이재명의 대한민국입니다. 법원은 국회 자율성을 보장하길 바랍니다. 대한민국이 백척간두에 섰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길, 부디 공정한 판단을 촉구합니다. 국익과 국민을 지키기 위한 야당의 최소한 정치적 저항마저 억압하고 짓누른다면 이재명 정권 역시 그 수명을 다하지 못할 것입니다.